1666년 9월 2일부터 9월 6일까지 런던을 휩쓴 런던 대화재가 있었습니다. 1년 전에 시작되어 런던 인구의 25%인 10만 명이 사망한 런던 대역병으로 신음하던 런던 도심에서 발생한 대재앙이었습니다. 당시 화재가 발생한 도심은 비좁은 골목들과 붙어있는 수많은 건물들이 있었습니다. 상업지역이자 많은 공장들이 있었고 테임즈강을 끼고 항구도 있어서 비위생적이면서 사람들로 붐비는 곳이었습니다. 화재가 발생한 지역이 빈민가를 형성한 반면 부자들은 쾌적한 교외로 옮겨가서 살고 있었습니다. 당시 환경은 벽난로, 양초, 오븐 등 화재에 매우 취약했습니다. 화재가 발생해도 화재 진압을 맡았던 런던 민병대에게 사람이 직접 가서 신고해야 했고 사다리와 양동이, 갈고리와 도끼 등이 소방장비였습니다. 이렇게 화재에 취약한 조건들을 갖고 있던 지역의 한 제과점에서 화재가 발생하였는데 당시 정부가 늦게 대처하면서 대화재가 되었습니다. 4일간의 런던 대화재는 도심을 거의 태웠고 한화로 약 2조 원 이상의 피해를 남겼습니다. 사망자에 대한 통계는 여러 주장이 있는데 정확한 통계를 알 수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